반갑습니다. 고속터미널 지하화 관련한 테마주 관심 있으신 주주 여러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오늘도 제가 개미연합군 단독으로 절대 후회되지 않을 5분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영상 지금부터 한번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도 굉장히 핫한 테마죠. 고속터미널 지하화 테마가 굉장히 지금 시장의 거래량을 흡성대법 마냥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현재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만큼 이 고요한 증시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될 엄청난 소식을 저희가 입수를 했어요. 증권가 속보를 통해 입수한 미공개 공시정보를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 전원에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세력들의 12월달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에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12월 3일 수요일 보이시죠? 수요일 금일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고속터미널 관련주로서 천일고속, 동양고속, 대성산업까지 세 종목을 부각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저평가 품절주 터미널 관련주가 한 종목이 더 남아있다. 굉장한 테마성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호응을 해주셨고요. 저는 호응을 먹고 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빠르게 저희 텔레그램에 입장을 해주셔서 저희가 드리는 미공개 공시 정보를 그래야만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자, 바로 꺼내드렸습니다. 보이시죠? 폭등 매집 시그널로서 고속터미널 지하화 호재다. 상승이 아직 안 나온 종목으로서 세기상사 이 종목 여러분들께 얼마에 추천을 드렸다? 매수가 6,000원 부근 오전 10시 55분에 저 PBR 품절주 고속터미널 관련주로서 이렇게 짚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간 체크 한번 보세요. 오전 10시 55분입니다. 여기서 분봉을 봤을 때 지금 10시 55분이 어딜까요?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 구간의 매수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잡아드렸고 미공개 공시속보로 인해서 이렇게 바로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잡자마자 위로 최고가 7,440원까지 찍어주면서 엄청난 급등세가 폭발해주고 있어요. 이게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저희는 허투루 말 안 해요. 있는 그대로의 세력들의 정보와 목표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니까 이번에도 세력들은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이 세기상사 이 종목을 보내기 위한 엄청난 밑작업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했어요. 이 기간이 여러분들 거의 4개월이 넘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아는 사람만 아는 정보를 통해서 급등세를 지금부터 만들어 왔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인지를 해주시고 이렇게 잡자마자 상승했다 다 잡아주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막 들어가요. 여러분들 막 6,200원 부근에 사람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서 다들 하트 뿅뿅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투표를 올려드렸죠. 세기상사를 통해 엄청난 수익을 먹어보고 싶으신지 혹은 단타로만 먹을지 굉장히 많이 지금 실시간으로 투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면서 세기상사 고속터미널 관련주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오픈된 유튜브 공간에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그대로 노출하게 될 경우 향후 저희가 정보 입수에 따른 제재가 생기기 때문에 비밀 보안 목적으로서 구독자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텐데 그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세기상사 폭등 이유를 요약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핵심 모멘텀은 뭐다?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을 지하화하면서 재개발하겠다는 서울시의 정책에 따른 엄청난 급등세. 세기상사는 부지를 얼만큼 가지고 있다? 이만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저 PBR 관련주입니다. 재평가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자산 가치가 re-rating 될 수 있는 기대감과 더불어서 PBR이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급등의 순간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오늘부터. 내일 이거 상한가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때문에 최종 목표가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언제 매도해야 될지 텔레그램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셔야 제가 드리는 타점까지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 아래에 있는 번호 010-2784-9396으로 숫자 4번 빠르게 문자를 전송해 주셔야 저 신사주식의 텔레그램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텔레그램에서는 매일매일 실전 투자를 통해서 투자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테마별 자료 정리 그리고 종목 추천, 실시간 종목 대응까지 여러분들과 소통을 직접 해드리고 있어요. 아까 텔레그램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진짜 사람들이 다들 올려주고 인증해주고 하트 보내주고 난리 난 거 보셨죠? 투표까지 실시간으로 참여하는 거. 여러분들도 이 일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여러분들 입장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세기상사 매도 이번 주 안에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분들 바로바로 문자를 주셔야 되고요. 010-2784-9396으로 숫자 4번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숫자 4번 아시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같이 한번 수급의 현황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저 PBR 품절주라고 말씀드린 만큼 세기상사 같은 경우 이렇게 매수 호가의 물량이 없어요. 진짜 적습니다. 가격도 지금 6,900원짜리인데 여러분들 주식수가 뭐 그냥 56개, 50개, 11개 호가에 주식수가 굉장히 적어요. 그냥 대동단결 그냥 매수하잖아요. 그냥 쭉쭉 올라갑니다. 내일 이거 점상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점상 나올 수 있어요. 진짜로. 진짜 말씀드렸어요. 테마 중에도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지금 고터 관련해서 뉴스도 계속 계속 나오고 있는 만큼 나머지 세 종목이 상한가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세기상가도 따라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갖고 있는 이 정보 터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빠르게 지금 저한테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저 신사주식과 함께라면 매일매일 이러한 미공시 정보, 이러한 정보력 완전히 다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연말까지 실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겠고요. 내일 또 한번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